저 확인해봐.
이준이가 와, 이준이가 와. 여유, 뒤에 있어. 여유, 벌려. 여유. 아, 준서 어디다 패스하냐, 임마. 압박도 안 오는데. Up, up. 있어. 재현이. 이준이. 아, 준서야, 라인 봐봐, 지금. 올라와, 올라와. 재현아, 준다, 이거. 기다려, 기다려, 재현아, 기다려. 가자, 가자. 오케이, 반대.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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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준영아, 빨리 패스해. 먹여, 먹여.
이게, 이게 그것도 화질이 이상해.
기다려, 기다려. 지우야, 끌고 와, 일로 끌고 와, 일로 끌고 와, 일로 끌고 와.
왜 그래?
어, 끌고 가. 벌려, 벌려, 벌려. 야, 나가, 나가. 재현아, 나가야 돼. 재현아, 나가.
이거는 그리고 이거 봐봐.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오빠 왜 그러는 거야?
괜찮아.
그러니까 오빠 이거를 접어서 해야 되는 것 같아.
끌고 와. 아빠 안 오잖아.
어, 잘 나오는데 왜?
이게, 이게 뭐가 잘 나와. 이게 뭐가 잘 나와. 다 깨지고 그리고 약간 좀 퍼져서 나오잖아.
준영아, 땡겨.
아, 나온다 이거.
떨어지겠다. 응.
됐다. 아우.
응, 이게 맞지.
음.
그러니까 오빠 그거를 다 펼쳐서 하면 안 되지.
음.
그리고 화질을 제 설정 들어가가지고.
줘도 돼, 줘도 돼. 준영이 준비 안 됐잖아. 아, 저놈 진짜. 아이, 준영아, 뭐하냐, 임마. 전환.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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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끌고 와, 끌고 와. 포드 먹일 준비.
음, 그, 그러니까 여기 안 와, 이렇게.
지금 포드, 포드. 그렇지. 아. 준영 있어. 먹여, 먹여. 줘도 돼, 줘도 돼, 줘도 돼. 끌고 와, 끌고 와. 재현아, 벌려. 재현이 쭉 벌려, 재현이 쭉 벌려. 포드가 어떻게 받아, 거기서. 아니야. 야, 민기야, 어떻게 맨날 앞으로만 가냐, 임마.
이거를 분위기라는 거 아니야?
아니, 민기야! 민기 어떻게 맨날 앞으로만 가!
저, 이거, 이거는 못 보겠어.
안 되면 전환해야 될 거 아니야!
왜? 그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은
줄 데가 없는데!
가끔씩 놓자.
아, 가끔씩이 아닌데.
준서 벌려! 준서 벌려! 준서! 끌고 와! 준서 끌고 와! 준서 끌고 와! 민기 올라가! 민기야 올라가! Good!
채민이 어딨어?
그렇지, 그렇지.
아, 저기구나.
골!
Good.
나가, 가자, 승훈아!
제껴, 제껴.
잘라! 오케이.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따라만 가! 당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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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가! 뒤 안 돼! 선민이, 발밑에!
오빠 와이파이 껐어?
아, 엄마! 야! 발밑에 줘!
응? 아, 와이프 안 켰어. 와이프가 되나? 응.
바짝! 전환! 바짝 올라와, 올라와, 준서! Line up! 아, 민기 와!
뒤에, 뒤에 줘, 뒤에 줘, 뒤에 줘. 그렇지.
가자, 물러, 물러!
Good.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좋아! 우후!
아이!
아, 왜 뒤로 가, 왜 뒤로 가, 왜 뒤로 가!
나이스!
기다리는 게 어딨냐, 임마!
채민이 왜
잘했어, 잘했어. 줄 데가 없어.
우리 저기 전에 갔던 데 같은데 거기 식당에.
어, 달려! 민기! 올라가, 민기 올라가, 민기 드리블 끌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 왔어, 왔어! 팔로 밀지 말고. 됐다!
민기! 올라가라고, 임마! 아니, 뭐 하자는 거야, 임마! 야, 올라가라고. 니 아무도 없잖아! 끌고 가. 올라가, 올라가! 압박 없잖아! 그거 안 되면 어떻게 할 건데? 그거 안 되면 계속 쑤실 거야? 뒤에 안 봐, 이거! 에이!
어, 피 나오겠는데?
드금드금.
이 와이파이가 터져. 좋아. 주차비를 받아. 저기도 여-
성민아, 내려가, 성민아, 내려가, 민기야, 성민, 성민, 내려.
너무 멀어서.
여기가 중간이야.
연결. 아, 좀 잘 좀 줘.
좋아! 오, good!
아니, 야, 준서야, 패스 잘 좀 줘, 이거.
오프사이드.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주고 받아. 벌려, 민기야, 벌려. 끌고 가, 끌고 가, 여기까지 끌, 라인, 라인까지 끌고 와, 민기야. 포도 안 와, 포도 안 움직여. 야, 너 안 움직여.
음, 잘한다, 이거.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아, 급해, 급해.
자, 수민이 good! 가자! 아이고, 길다, 길다.
가, 끌고 와. Good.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자, 채민이 앞에 보고! 그렇지! 좋아. <laughs>
되게 크다.
지호야, 지호야.
이게 팔 대 팔이야.
<laughs> 크다. 아직 익숙지가 않아.
음, 이게 팔 대 팔이야. 이게 정식 구장이잖아, 이게. 반 잘라서 하는 거야.
반 큰데?
응.
형아, 빨리 골대로 붙여.
칠 대 칠은 네 개 썼고. 채민이 잘하네.
어, 아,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재원아, 내려와, 한 발.
<laughs> 정신없이 시작됐어, 채민이.
민기야, 라인 너무 내린다.
나 왜, 어, 조끼 왜 벗었지?
더우니까 벗었나봐.
어, 다 벗었구나.
가자, 올라와.
어, 뭐야, 이건. 낮은 목소리는. 길다, 길어.
끌고 와.
좋아, 좋아.
에이, 싸워줘, 싸워줘.
앞으로. 됐다! 어우, 야, 수비 봐. 애들 막.
줘야 돼, 패스 줘야 돼. 우리 패스로 풀어야 돼.
됐다! 아우!
패스로 풀어야 돼, 우리.
드리블 하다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재원이 움직임이 좋네 오늘.
그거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가! 가! 에이씨. 이거 붙어야지. 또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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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건이 이동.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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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원이 어디 봐야 돼?
벌려! 재현아, 벌려야 돼!
이동, 이동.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준비해놔, 재민이 준비해놔.
건너뛰어! 킥 나가! 킥 나가도 돼! 킥 나가!
그렇게 어중간해 갖고 붙어버리고.
킥을 나가! 민기야!
더, 쳐, 쳐!
아, 정말 진짜.
오우.
아니, 민기야! 민기야, 하나 건너! 킥 나가!
여기 불쌍하게 넘어져.
민기야! 킥 나가! 괜찮아. 동훈이 보고 킥 때려놔. 괜찮아.
어, 때려봐.
아.
이, 아이, 준영! 준영! Line up! Line up!
태건, 절로 가, 절로 가. 슈팅 말고, 저 라인하고 골대 사이에 떨어뜨려 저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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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올라와! 아, 왜 자꾸 굴러냐, 임마.
해봐.
가! 끌고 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한 번 더. 쭉. 그렇지. 올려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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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훈이가 안 뺏어야지.
얼굴 나온다.
태건, 태건 위치 잡아.
선빈이 받으러 가! 선빈이 받으러 가!
아니, 나가지 마. 그 생각생각 나가지 마. 아, 진짜.
아니, 아니, 사이드 못 줘, 지금! 다 접혀있잖아! 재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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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안 돼! 내려가! 재환! 내려가!
태건! 더! 아, 좋아.
클리어! 와, 뭐야.
뭐야? 와, <laughs> 들어갔어. <laughs>
야, 선빈아, 바로 해, 임마!
야, 기술이야.
도
그냥 발을 닿기만 하면 들어가, 그냥.
아니, 선빈아, 너 패스를 하지 마, 임마!
도깨비슛 도깨비슛. <laughs>
그냥 액션으로 그냥.
아니, 패스 진짜, 아, 진짜.
해봐! 이렇게 하는 거야. 하는 거야. 하는 거야. 그래. 해봐. 그렇지, 해봐. 이렇게. 좋아.
아, 민기야, 좀 안 되면 뒤, 드랩백 좀 써라, 임마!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밀리지 마.
재호, 가, 끌고 와. 오케이, 같이 해야 돼, 안 돼.
끝까지 붙어, 끝까지 붙어, 끝까지 붙어, 끝까지 붙어.
오, 좋아.
소리해! 가운데, 한 번. 가운데로 주면 돼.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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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같이 해줘, 같이 해줘, 같이 해줘. 같이. 픽, 밀어, 밀어. 패스. 아, 좋은 패스, 좋은 패스.
내려! Good!
니가 나, 니가 나, 니가 나. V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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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자. 아.
가자.
Good, good, good. 아, 정원아, 정원아. 사람이 못 들어오게 해야지. 자세가 높잖아, 지금.
주고 받아. 주고 리턴 받아. 주고 발밑에 리턴 받아. 준영아 발밑에 받아 임마.
가, 가! 가, 반대 나가! 반대 나가! 태원 반대 나가!
슛이야? 슛이야? 아!
아 준영아, 준영이 발밑에 받으라고.
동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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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아.
준서 줘, 준서 줘. 다시 준서 줘. 끌고 와, 끌고 와, 준서 끌고 와.
그렇지, 수비 간격 유지. 수비 간격 유지.
준서 끌고 와.
자, 수비 형태 보면서, 수비 형태 확인하면서.
벌려, 너 나가, 너 나가, 계속 나가, 너 나가. 준서야 안 줘도 돼.
가, 가.
아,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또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정원이, 주원아, 주원아. 너 거기 아니야.
예.
왜?
아니야, 뭐야, 왜 갑자기 어디로 가?
자, 움직여, 도윤 움직여.
돌려, 한 대. 아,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가, 가, 태원, 태원, 태원.
오케이, 굿볼. 어, 아, 동훈아, 이런 거 지켜줘야 돼, 인마.
아이, 이거 뭐야. 도윤이 왜 안 움직여?
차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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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마. 공간, good ball. Good 패스, good 패스, good 패스.
야, 야, 도윤아, 도윤아, 네가
당겨, 준영, 준영.
밖에 너 움직이잖아, 지금.
지호야 올라와, 지호야 올라와.
자, 요 정도에 맞춰.
아, 한 번 안 하면 안 돼. 뒤에 있어. 여유 있어, 여유. 전환.
도윤아, 수비 사이에서 짜기 사이 가져가다가 마지막에 더블 패스로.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끌고 와. 다시 여유. 네, good. 주고 받아, 바로.
가, 가, 가야 돼, 너도 가야 돼, 너도 가야 돼.
당겨.
그래, 그래.
늦어, 늦어, 너무 늦어, 너무 늦어. 패스 늦어. 네. 아이고.
아이, 그거는 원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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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톱.
아이, nice. Good ball. 아, 진짜 우리 미치겠다, 진짜.
그렇지, 올려. 너는 아니, 아니. 지금 세민이 타이밍이 안 좋아. 세민아, 타이밍이 안 좋아. 가! 건드려!
같이 해야 돼, 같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친다.
사이로 들어와, 사이로.
오, 나이스.
야, 야, 야. 그렇게 밖으로 나가면 할 게 없다니까. 사이로 짜기 전에 가줘야지.
야, 민규야, 너 어디 보고 있는데, 임마? 너 어디 보고 있어야 돼, 민규야?
세민아, 도윤이한테 갈 거면 그 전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치? 치고 나갈 거면 사이드로 가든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너, 너 주원 어디 봐야 돼? 내려와!
아니, 이준아, 이준아!
내려가라고!
한 발 내려와서 받아, 임마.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준비 안 됐어, 준비 안 됐어, 준비 안 됐어. 그렇지.
아, 가자, 동훈아, 가자.
너는 너 똑바로 쳐봐.
가자, 동훈이! 더블, 더블, 동훈!
좋아.
마무리, 마무리! 골! 골! 아니, 야, 이준! 이준! 달리기만 하면 못 받는다. 벌렸다 내려오라고. 그래야 맞지? 좁혀, 좁혀, 좁혀! 준영이랑 좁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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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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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럼 안 놓쳐. 그렇지. 아니, 네가 해야지. 야, 그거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민기야, 벌려! 민기야, 벌려! 민기는 벌려!
왜 확인도 안 하고 줘.
선민이 사이사이에! 선민이 사이사이에! 끌고 와! 끌고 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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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얘는 압박 없잖아! 끌고 와! 또 전환해! 전환해! 좁은 데 말고 전환해! 에이! 아, 왜 뒤로 주냐, 볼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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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끌고 가! 또 끌고 가!
주원이 맞아. 이제 맞아. 치고 나오면, 치고 나오면.
아니, 아니, 아니!
좋아.
그 패스! 끌고 와! 벌려, 벌려! 또 나가, 나가, 나가!
내려, 빨리 안 와, 태가.
포드 받아, 포드 받아, good ball! 아, 이준!
더 내려, 내려, 내려.
민규야, 민규야! 지금 포드 잘 받으면 준서구, 준서구! 어, 그래서 발밑에 받아! 전환! 전환이야! 누가! 야, 뭐해! 거기 왜 주냐! 끌고 와, 끌고 와. 더 벌려, 더 벌려. 한 발만 내려와. 여기 한 발만 내려오면 되잖아. 거기 있으면 어떻게 받냐, 재현아.
그렇지.
내려와서 받아라, 임마.
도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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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아.
재현아, 재현아, 벌리고 내려와야 된다고, 여기까지.
프리킥 만들고 공간 벌려 나가. 이렇게 애매하잖아, 자꾸.
또 받아. 아, 야, 진짜 황준영 엄마. 야! 준영이 똑바로 던져!
반대, 반대.
있어, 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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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가, 가. 바짝 가.
갖고 있어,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기다려! Good, good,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나오면, 치고 나오면, 치고 나오면.
그만!
오!
야, 너는 왜 나와, 김정훈? 김정훈, 넌 나오면 안 되지.
전환, 전환, 전환! 전환! 끌고 와, 끌고 와.
너 여기 봐, 여기 봐.
동훈아 움직임!
십삼 번 봐, 십삼 번 봐.
동훈이 먹여도 돼. 사이드 열어. 그렇지, go!
아, 진짜 얘가 준비가 안 됐잖아.
이대로 가! 됐어! 됐어! 가자! 동훈아!
어우.
동훈아, 이거
여기 있으라고 얘한테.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채민이가 준비가 안 되는데 네가 나가버리니까. 나가지 말라니까. 여기 먼저 와 있어.
아이고. 버려, 버려, 버려.
야, 좀 짧게 가.
나이스. 버려.
아우.
전환, 전환. 그 전환.
자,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여기 먼저 와. 그렇지, 가지 마. 채민 준비해놔, 채민 준비해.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재현아 나가. 재현아 벌려. 재현아 벌려서 나가. 아니야, 줘야 돼. 다시 뒤에 줘야 돼. 어. 골. 네. 나가는 거. 패스. 아, 진짜 선비라.
받아놓, 받아놓.
안돼, 수비해야 돼. 수비 같이 해야 돼. 수비 같이 해야 돼.
해봐, 해봐, 해봐. 아, 좀.
에이, 야, 너 안 할 거야 진짜.
야, 야, 좀 보자.
벌려, 벌려, 이준이 벌려.
상황을 봐.
이준이. 아, 이준아 진짜 볼터치 어떻게 하냐 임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야, 재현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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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가지 말라 그랬지, 가지 마.
재현아 끌고 와.
채민이 준비가 돼야 돼.
나, 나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니 아니 민기야, 이거를 건너라고 킥으로.
네가 여기 준비가 안 된다니까 자꾸. 어?
이거 하지 말고 킥으로 때려 놓으라고.
그럼 네가 누가 나가라고 얘기해야 될까?
왜 자꾸 그렇게 하냐.
너.